했던 거 기억하면 군대 때는 다 같이 갔었어요. 꽃동네 이등병. 너무 행복했어요. 이등병이면 이게 하루 종일 막 이게 뭐 어떻게 돌아간지 모르니까 되게 어리버리해진다 그러거든. 근데 거기에서 다 이등병들만 모여가지고 다 버스 타고, 그때 내 부대가 가평에 있어가지고 가평 꽃동네 있거든. 음성에도 있지만 가평 꽃동네 가가지고 이렇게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이렇게 밥도 먹여드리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 있었는데 나 진짜 무서웠잖아. 나랑 같이 갔던 나랑 제일 친한 애, 나는 정보과 행정병이었고 작전과 행정병이었던 걔랑 나랑 되게 친했는데 걔가 딱 이렇게 딱 가더니 갑자기 얘가 <laughs> 나 지금 어디 갔다 왔는지 아나. 걔 울산애였거든. 울산에. 뭐 어디 갔다 왔는데 말도 마라 막 이러더니 얘기하는 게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병상 잠깐만 이렇게 됐대. 가지고 딱 갔더니 소주 있지. 소주 딱 주더니 마셔 그랬대. 편육이랑 가지고 먹어도 되나요? 마셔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거의 한 병을 다 먹었대. 그랬더니 일로 와 <laughs> 그래가지고 딱 갔는데 어제 돌아가셨던 할머니를 이렇게 저거 하는 거야. 이렇게 몸 닦아. 그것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거기에 얘를 데리고 갔으니까 맨정신에 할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술을 딱 주고 그 얘기 들었는데 진짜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지만 그게 진짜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 이게 손이 움직인다며. 그게 처음에는 그냥 했는데 그다음부터는 이게 움직여가지고 막 너무 놀래고 막 이러니까 조금 하다가 이렇게 보냈다 그러더라고. 아, 그거 어떻게 그렇게 시켜? 그치? <laughs> 나 진짜 그 얘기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. 한번 해본 사람이야. 그것도 교육 많이 받아야 될걸? 그치?